안녕하세요, 마이더스리입니다. 여기는 부천에 있는 한국만화박물관이에요. 그래서 경기도 부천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찍는 건데요. 여기 이렇게 문구도 나오고 여기가 출입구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만화가 화가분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펜들이 다 있습니다. 음. 이렇게 펜들을 여기다 소장을 해놨어요. 그래서 예전에 만화 그릴 때 쓰던 펜들이 여기 다 있고요. 이름 보시면 유명한 분들도 다 계실 거예요. 예, 고행석 그 만화가님, 만화가님 거, 고우영 만화가님 거, 제가 저도 만화 예전에 많이 읽었거든요. 김기백 만화가님도 계시고, 음, 황성이라는 이, 이분 만화가 여기 허영만 분도 계시네요. 예, 이렇게 펜 보시라고 이렇게 펜도 이렇게 소장해 놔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면 제가 좀 빠르게 돌게요. 여기는 지금 천구백이십팔 년도 만화입니다. 음. 여기는 천구백삼십삼 년도 만화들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쭉 오시면 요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가 재밌어요. 땡이네 만화가게. 음, 예전에 막 삼양라면도 안에 들어있고 돼지저금통도 있고. 아폴로 기억들 하시나요? 저희 때만 해도 아폴로를 아는데 요새 분들 아시나 모르겠네. 이렇게 티비도 있고요. 이 티비도 실제로 나오더라고요, 방송이. 예. 옛날 방송 하고 있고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식사는 하셨습니까? 한 시대를 풍미하며 우리에게 손에 땀 흘리는 긴장감과
음. 저거는 강성범이 따라하는 거고.
했던 우리의 주인공들.
예. 이렇게 만화 보시면 아주 오래된 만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있고요. 제 어머님 모시고 왔더니 어머님 좋아하시더라고요. 가까우니까 어머님이랑 왔는데 어머님이 옛날 생각난다고 옛날 만화방 진짜 이렇게 생겼었다고 얘기하면서 저, 저 때는 이것까지는 있었어요. 아폴로. 이거 아시죠? 아폴로. 불량식품이죠, 옛날로 따지면. <laughs> 그리고 공중전화도 제가 이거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저희 때까지만 해도 있긴 있었어요, 어릴 때. 이렇게 해서 공중전화 딱 들어갔고. 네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마이더스리입니다. 이렇게 하고 끊고요. 그리고 이거 연탄 기억하시나요? 이렇게 연탄, 우편함, 이렇게 담배 표시 있고. 여기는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칠십구 년도까지입니다. 보시면 이 성인 입장료는 오천 원이에요. 근데 이제 장애인이나 아니면은 연세 많으신 분들은 이제 육, 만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 입장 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무료 입장했고요. 저희 뭐 입장료 부담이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어떻게 좀 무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장료 부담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다 보는 거고요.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짧게 보고 오천 원이면 뭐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이 영상 보시고, 예, 보실 분들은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음. 엄청 크죠? <laughs> 신의 아들 박봉성 만화가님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. 신이라 불리는 사나이 아시죠? 그래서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빠르게 올라갈게요. 기다리십니까? 어우, 엄청 뭐 기네요. 이게 통로가. 우리 엄마 또 방송 출연하네요. 아니, 아니요. 사 층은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약간, 어, 신시대 식으로 돼 있네요. 터치스크린도 이렇게 있고. 화면을 터치하면 이게 만화가 시작된 데거든요.
예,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